이승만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도 문제 KBS에 대답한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 년 이월에 일본 정부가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편입한 사건에 대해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제를 일본의 독도 영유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전에 실은 지난 시간에 언급했어야 될 문제인데 시간 관계상 하지 못한 것입니다만, 천구백 년 시월 대한제국이 울릉도와 석도 및 죽도를 울도군으로 승격한 사건에 대해 잠시 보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정부와 독도 연구자들은 당시에 언급된 석도가 오늘날의 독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최초로 제시한 사람은 오래전의 일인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초대 국사편찬위원장을 역임한 신석호 역사학자입니다. 아, 그는 경상도 방언에서 돌은 독으로 발음된다. 따라서 석도라는 소리 명칭은 돌도인데 경상도 방언으로는 곧 독도가 된다. 이 소리 명칭 독도를 아, 홀로 독이라는 한자의 음을 빌어 문자 명칭으로 표기하니 다름 아니라 오늘날의 홀로 독, 섬도, 독도가 되었다. 이렇게 주장하였습니다. 신석호 선생은 아, 경상도 출신이기 때문에 경상도 방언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연구자들은 천팔백팔십 년대 이후 아, 울릉도에 이주한 아, 당시의 한국인들이 주로 전라도 사람이라는 이유에서 전라도 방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라도에서도 돌은 지방 방언에서 독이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마찬가지 논리로 석도는 독도라는 에, 또 다른 문자 명칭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주장은 현행 한국사 여러 교과서에서도 에, 독도 고유영토설의 주요 근거로 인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널리 보급되고 있는 박찬성 교수 등이 편찬한 한국사 교과서를 보면은 천구백 년 대한제국은 울릉도를 울도군으로 승격하면서 석도를 부속섬으로 지정했는데 석도는 곧 독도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에서 저는 어, 이 같은 주장은 성립하기 힘든다, 성립하지 않는다, 솔직히 말해서 논리의 구차함이 참담하다고까지 제 심정을 솔직하게 토로하였습니다. 어느 지명에 문자 명칭과 소리 명칭의 구분이 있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소리 명칭이 원래의 문자 명칭과 상이한 다른 형태의 문자 명칭으로 전이 바뀌었다는 논리는 저는 궁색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전라도에서 석도를 독도라는 방언으로 소리 명칭으로 불렀다고 칩시다. 근데 아무리 방언일진데 그 독의 뜻은 명확합니다. 도를 나타냅니다.
또 전라도 사람들이 돌석이라는 한자를 모르지 않을진데 그 소리 명칭 독도를 다, 다른 뜻의 한자음을 빌려서 홀로독이라는 한자음을 빌려서 표기할 이유, 합리성, 그 필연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케이비에스의 윤창희 기자는 실제로 전남 고흥군 금산면 오천리 산 오십육 번지에 어느 섬이 독도로 불리고 있다면서 그 섬의 사진까지 제시하면서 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 섬이, 그 바위로 이루어진 섬이 독도로 표기되고 있는 사례가 있는데 도대체 이영훈 교수는 무슨 근거로 이러한 실증적 사례를 무시하느냐라고 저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윤 기자가 혹이나 이 사례를 제시함으로써 저를 유효하게 비판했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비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 금산면 오천리 산 오십육 번지의 그 섬의 원래 문자 명칭이 석도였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원래의 문자 명칭 석도와 세월과 함께 또 다른 문자 명칭 독도로 바뀌었음을 입증하지 않는 한 윤 기자의 저에 대한 비판은 불성립입니다. 윤 기자는 제가 독도 명칭에 관한 기왕의 연구 성과를 무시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읽고 검토한 몇 편의 논문은 주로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생산된 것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추측으로 일관하는 내용뿐입니다. 증명다운 증명이 이루어진 논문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러한 증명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선 지금도 전라도 남해에 있는 몇 개의 석도가 소리 명칭 독도로 그 지방 사람에서 불리는지부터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식으로 발품을 판 연구는 단 한 편도 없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그 지명을 연구한 연구자 스스로도 이야기하고 있듯이 지명은 세월과 함께 변하기 마련입니다. 지명을 근거로 해서 섬에 대한 영유관계를 국제사회에 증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명이 아니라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습니다만은 조선왕조 또는 대한제국이 과연 오늘날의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었는가, 즉 섬의 객관적인 소재, 위치, 형태를 인지한 다음 그것을 자국의 영토로 수호하는 체제를 성립 유지했는가 하는 그 사실 여부입니다. 이 점에서 항상 이탈해서 다른 논점으로 다른 시각으로 논의를 전개하고 있으니까 그 모든 논의가 그 논리 구성에 있어서 허소하기 짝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부터 천구백사십오 년에 있었던 일본의 독도 편입 사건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어, 일본 시마네현 오키섬의 어부 나가이 요사부로라는 사람이 의해 제공되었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이 사람이 나가이 요시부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독도의 강치잡이로, 바다사자라 그러기도 하죠. 강치잡이로 일확천금을 꿈꾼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삼 년 유월 거금을 들여 독도의 강치잡이 어사, 이 어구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설의 소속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독도바위에 일장기를 꽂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일본 어민과의 경쟁이 너무 심하여서 수지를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대로 이렇게 무한 경쟁을 하다가는 얼마 되지 않는 제한된 강치 자원마저 고갈될 형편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여러 다른 일본인과 마찬가지로 독도가 대한제국의 소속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대한제국 정부에다가 독도 강치잡이 특허를 독점적 면허를 취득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그는 동경으로, 도쿄로 올라와서 같은 오키섬 출신으로서 도쿄 중앙정부 농상무성의 직원으로 있는 후지다라는 사람과 자신의 계획을 상의를 합니다. 그리고 후지다의 소개로 농상무성 수산국장과도 면회를 합니다. 나아가 농상무성 수산국장의 소개로 일본 해군의 수로부장과도 면회를 합니다. 그런데 이들 수산국장과 해군의 수로부장은 과연 독도가 당시 일본인들은 이것을 이 섬을 리앙코라고 불렀는데요. 이 리앙코가 과연 조선의 영토인지는 확실한 증거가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상기해 줍니다. 이에 나가이 요사부로는 이 대한제국의 면허를 청원할 당초의 방침을 철회하고 천구백사 년 구월에 일본 농상무성에 이 강치잡이 독점 면허를 청원하는 한편 일본의 내무성, 외무성, 농상무성에 리앙코의 일본 영토 편입을 청원하게 됩니다. 바로, 어, 옆에 보이는 자료가 그것인데요. 일본 내무성은 리앙코의 일본 영토 편입이 일본의 조선병합 야욕을 국제사회에 폭로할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에서, 안 그래도 러일 전쟁이 진행 중이고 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열강과 조선의 보호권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어려운 외교적 교섭을 해야 될 마당인데, 그러한 열강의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에서 일본의 내무성은 반대합니다마는 일본의 외무성과 농상무성이 적극 찬성하여 일본 정부는 천구백오 년 이월 리앙코 섬을 다케시마로 명칭 변경한 뒤에 시마네현 소속 섬으로 편입하는 결정을 각의의 결정을 내리고, 그리고 현의 관보를 통해서 그러한 사실을 공지하였던 것입니다. 일본의 그 내무성이 일본 각의에다가 리앙코의 일본 편입을 청원하는 그와 같은 문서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대로 일본인들은 그때까지 독도가 조선의 땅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본의 관리와 민간은 그것이 사실이 아님을 인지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울릉도에는 약 사백 명의 일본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나가이라는 사람도 몇 차례 울릉도를 방문하였을 겁니다. 독도가 과연 조선의 영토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한 다음 그들은 울도군에 거주하는 일본인들을 통해서 울도군수가 과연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인지하고 있는지, 그에 상응하는 영유체제를 성립시키고 운영하고 있는지 등을 조사했을 겁니다. 독도에서 전개되는 강치잡이에 대한 또 기타 다른 일본인의 어업활동에 대한 세금을 징수하고 있는지 여부도 중요한 조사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연후에 그들은 과연 독도가 조선의 영토로 영유 관리되고 있지 않다는 현실을 확인하였을 것입니다. 영토 편입의 청원을 받은 일본 정부도 내무성의 반대도 있기는 했지만은 오 개월간 여러 여로를 통해서 서울에 있는 그의 공사관이나 여러 가지 정보망을 통해서 과연 리앙코가 대, 대한제국의 것인지를 심각하게 진지하게 검토하였을 겁니다. 그 결과 일본 정부 역시 조선왕조와 대한제국이 독도를 인지 영유 관리하고 있지 않음을 확인한 다음 이미 일본 어민들이 독도에 어로시설을 설치하여 사실상 영유하고 있음을 현실적 근거로 해서, 다시 말해서 국제법상의 무주지 선점의 원칙에 빙자해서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편입하였던 것입니다. 울도군의 군수가 이 사실을 인지하는 것은 일 년 이 개월 더, 더 지난 천구백육 년 사월 사일의 일입니다. 천구백육 년 사월 사일 일본 시마네 현 오키섬의 도사, 그 오키섬의 행정 책임자죠. 그 도사 일행이 울릉도를 찾아와서 독도가 일본령에 편입되었음을 알린 다음에 울릉도의 인구와 산업에 관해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이에 사월 며칠에 언제인지 모릅니다만 울도군수가 본군 소속으로 바깥바다 백여리에 있는 독도가 일본에 편입되었다는 사실을 강원도 관찰사에 보고하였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관찰사가 한성의 중앙정부 의정부에 이 사실을 보고하는 것이 사월 이십구일입니다. 보여드리는 문서는 바로 그때 강원도 관찰사가 울릉군수의 보고에 기초해서 울릉군수의 보고를 그대로 인용하는 형태로 해서 중앙정부에 이를 어, 보고하고 있는 내용인데 그 날짜를 보면은 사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의정부가 이 강원도 관찰사의 보고서를 접수하는 것은 오월 칠일입니다. 여기에, 어, 여기 있는 빨간 도장, 여기 보면은 의정부의 접수 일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정 대신 박제순이 그에 관해서 지령을 내리는 것, 바로 이게 지령 삼 호 해서 여기 나오는데, 어, 이것이 오월 이십일의 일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은 문서를 통해서 사월 사일 이후 언젠가 울릉군수가 강원도 관찰사에 보고하고 이를 중앙의정부에 보고하고 의정부의 참정 대신이 그에 대해서 지령을 내리는 이 문서입니다. 이 사실을 두고 케이비에스 윤창희 기자는 울도군수 심흥택의 다급한 보고가 있었다고 했습니다만 과연 그러한지는 의문입니다. 천구백육 년 사월 사일 이후 언제 며칠에 심흥택이 강원도 관찰사에 보고문을 작성했는지는 알 수 없으며, 강원도 관찰사가 중앙정부에 보고하는 것은 사건이 발생한 이십오 일이 지난 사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중앙정부가 반응하는 것도 오월 이십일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무려 한 달 보름이 지나였습니다. 근대적 통신망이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구례의 역참제에 의존해서 느릿느릿 흘렀던 보고와 대응의 과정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 같은 보고의 과정에서 자국의 영토가 침탈되었다 하는 국방상의 긴박성을 전혀 감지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실태입니다. 윤창희 기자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마는 독도 연구자들은 이 천구백육 년 오월 이십일 참정대신 박제순이 강원도 관찰사에 내린 지령 삼 호를 비록 발송되지는 못했지만 일본 정부에 대한 항의 문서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박제순의 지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끝부분에 나오는 이 지령 삼 호, 요 한문을 한글로 풀이하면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지령 삼 호, 보고서는 자세히 살폈으며 일본의 독도 영, 영유설은 전혀 근거가 없으나 해당 섬의 형편과 일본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다시 조사하여 보고하라. 그러니까 내보는 열실이요, 독도 영유지설은 전속 묵은 하나, 해도 형편과 일 인 여하 행동을 갱이 사부할 사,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문서를 두고 항의 문서라고 하는 여러 연구자의 주장을 솔직히 말해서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문서를 정확히 읽기나 했던가요? 제가 이번에 자세히 읽으니까 전혀 근거가 없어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읽은 사람은 아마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사람들은, 연구자들은 문서를 정확하게 읽지 않았습니다. 박제순은 건성으로 지방관이 올린 보고에 일단 호응한 다음, 그, 그렇지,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일본이 근거가 없는 행동을 하나 했으나, 이렇게 말한 다음에, 즉 일본의 독도 영유가 근거가 없으나, 없기는 하나 섬의 형편과 일본인의 행동이 어떠한지를 다시 보고하라고 지령을 내립니다. 다시 말해서 박제순으로 대표되는 대한제국의 중앙정부는 당시까지도 독도라는 섬이 어떤 섬인지를 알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독도는 실은 바다 위에 솟은 암초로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며 일본 어민에 의해서 강치잡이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곳입니다. 박제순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섬의 형편이 어떤지 조사하라고 조사 보고하라 했는데 그 말을 뒤집어 놓고 보면은 박제순은 강원도 관찰사의 보고를 통해서 아마도 울릉도 근방의 어떤 섬에 일본인들이 상륙하여 이제부터 이 섬은 자기네 영토다라고 야류를 부리고 있는 그와 같은 상태를 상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인의 행동 거지가 어떠한지를 보고하라고 한 것입니다. 독도에는 사람이 올라가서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독도에는 일본인들의 강치잡이가 이루어지고 있을 뿐이죠. 그 사실을 박제순은 알지 못하니까 일본인의 행동 여하를 다시 보고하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 문서를 통해서 천구백육 년 오월까지도 독도의 객관적 소재와 실태를 알지 못하는 대한제국 중앙정부의 민낯을 읽을 뿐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삼 년부터 편찬되기 시작해서 천구백팔 년에 출간된 정보문헌 비구라는 그 대한제국이 편찬한 마지막 역사 속에서 전통적으로 독도를 나타냈다고 믿어온 우산도는 울릉도와 붙어있는 한 섬으로 끝까지 그렇게 인지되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까지도 중앙정부는 독도의 객관적 소재 실태를 알지 못했다. 그 점은 현지의 울도군수 심흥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연구에 의하면 천구백삼 년까지 울릉도에 거주한 한국인들은 일본인들과 마찬가지로 독도를 리앙코라고 불러왔습니다. 울릉도의 한국인들이 그 리앙코를 독도라고 부르고 쓰기 시작하는 것은 천구백사 년경부터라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실이 당시 독도를 순항한 일본 군함 니다카라는 군함의 항해 일지를 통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울릉도 현지 주민의 독도에 대한 영유의식이 성립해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독도에 대한 울도군의 정기적인 순시 내지 수세체제는 성립해 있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삼 년 유월에 일본 어민들이 강치잡이 어사를 설치한 다음에 독도바위에 일장기를 꽂았습니다. 천구백오 년 이월 이후 독도가 공식적으로 일본 영토로 편입된 이후에는 더욱 그릇한 시설로 일장기가 펄럭였을 겁니다. 그럼에도 울도 군수는 천구백육 년 사월까지 일본인이 그 사실을 통보해 줄 때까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일본인의 통보를 받고 나서 울도 군수 심흥택은 어떻게 했습니까? 독도를 순찰하지 않았습니다. 독도에 가보니까 일본인들의 강치잡이 어사가 설치되어 있더라, 일장기가 펄럭이고 있더라, 이런 보고를 함께 해야 마땅했습니다만은 저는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하게 강원도 관찰사에 대한 보고문에서 본군 소속의 독도가 바깥바다 백리에 있는데라고 했습니다. 이 본군 소속의 독도라 해서 그 독도에 대한 영유의식은 막연하게 성립하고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바깥바다 백리라 했어요. 실제로는 바깥바다 이백 리를 해야 마땅합니다. 팔십 킬로미터 바깥에 있으니까요. 이 사실도 심흥택이라는 사람이 그때까지 언제 울도군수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독도를 한 번도 순시한 적이 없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그때까지 독도를 순시한 적도 없거니와 일본의 통보를 받고서도 다급하게 독도를 찾아서 순찰하지 않았어요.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서를 통해서. 저는 아마도 순시나 순찰을 가능케 할 선박이나 항해술이 당시 울도군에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객관적인 제약 조건이 작용하는 가운데 이 천구백육 년 오월에 강원도 관찰사의 보고문이나 중앙정부의 지령을 자세히 살피면은 그때까지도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독도에 대한 객관적인 인지가 부실한 가운데 그 섬을 자국의 영토로 지배하는 체제를 성립시키고 있지 못한 현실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문서를 자세히 읽으면은 그 문서 속에서 당시의 역사가 부각되어 오는 것이죠. 저는 지금껏 한국의 연구자들이 사료를 꼼꼼히 읽지 않고 건성으로 편리하게 읽는 여러 가지 경우를 수많이 보아왔습니다. 사료의 글자 하나하나를 우선 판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문서를 정확하게 판독한 사람이 지금까지 없어요. 나아가 그 의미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 하나 행간 속에 담겨 있는 당시의 역사적 상황을 읽어내야 됩니다. 천구백육 년 오월 참정대신 박제순의 강원도 관찰서에 낸 지령을 가지고 일본 정부에 대한 항의 문서라고 규정하고 옳소 하면서 그것을 소문으로 펴들어온 한국의 연구자들, 솔직히 말해서 사료를 세밀히 읽고 궁구할, 나아가서 그 사료 속에 담긴 시대적 상황을 파악해낼 수 없는 비전문가 집단에 불과합니다.
그 모두가 지난 시간에 강조한 대로 반일 종족주의에 내포된 비과학주의, 몰이성주의에 감염된 탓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석도라는 문자 명칭이 전라도 방언의 자격을 받아서 독도라는 또 다른 형태의 문자 명칭으로 전이했다는 주장이, 또는 전라도 바다의 어느 섬이 독도로 불리고 있음이 그 증거가 된다는 주장이 얼마나 자가당착인 줄을 지적했습니다마는 그 비과학성이나 몰이성, 그것은 천구백육 년에 이 중요한 역사적 사료를 읽는데도 마찬가지로 관찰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비단 역사학만이 아닙니다. 인문사회과학 전반에 깊이 물든 하나의 목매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지난 두어 세대에 걸쳐서 인문사회과학 분야에서 큰 학자가 배출되지 않은 것은 제가 볼 때 알게 모르게 연구자 사회를 제약해온 이 반일 종족주의의 큰 영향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천구백육 년 오월 참정대신 박제순이 강원도 관찰사에 내린 지령사문은 아무래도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한, 상대로 작성된 항의 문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무책임하기 짝이 없는 중앙정부의 대응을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 연구자들은 소문으로 이야기해왔습니다. 이미 천구백오 년 십일월 외교권이 일본에 빼앗긴 처지라 항의를 할래야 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제가 볼 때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일본에 빼앗긴 것은 제삼국과 외교를 할 권리이지 자국의 영토나 인민에 대한 통치권이 빼앗긴 것은 아닙니다. 영토가 침탈되었을 경우에 국방의 의지를 발동해서 당시의 통감 이토 히로부미나 일본 정부에게 강력하게 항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독도 영유에 대해 당초 일본 내무성이 반대했듯이 울릉도 조선 영토에 근접한 섬을 조선 정부의 관리가 소홀한 틈을 타서 부조주의 선점의 원칙을 내세워서 무단 침탈한 것이 장차 조선을 합병할 의도가 아니냐. 대한제국은 그렇게 강하게 따져야 했습니다. 을사조약이 체결된 이후 국내의 정치 상황은 흉흉화했습니다. 도처에서 조약을 취소하라는 상소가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고종 황제는 그러한 상황을 이용해서 그의 신민들에게 영토가 침탈당했다는 치규를 내리고 궐기를 호소해야 됩니다. 그러면 러시아가 그의 호응하에서 일본 정부에 항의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일본의 대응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고종 황제나 중앙정부는 그러한 의지를 갖지 않았습니다. 애당초 독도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이 애매한 가운데 실효적인 지배체제를 정비해 놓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참정 대신 재량으로 무책임한 지령을 지방관에 내려보냈고, 강원도 관찰사와 울도군수는 중앙으로부터 엉뚱한 지령이 내려오자 그것을 묵살하거나 상투적으로 대응하는 수준에서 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천구백육 년 대한제국의 실태였습니다. 그것을 두고 저는 반일종족주의 책에서 덜어내기 민망한 우리 한국 사회의 속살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시간으로서 그렇게 일본에 탈취당한 독도를 건국 이후에 대한민국 정부가 어떻게 그것을 처리했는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영토로 정상 복귀시켰는가, 그 과정과 역사적 의의, 그리고 이후 전개된 일본과의 분쟁에 대한 바람직한 대처 방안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유정의 독립북한 세우시려고 힘찬 목숨 일편단심 한평생이었네. 정사에 빛날 공적 어찌 있으랴. 선진사회 이룩하여 근이 대답하세.